노년의 시간은 평온하지만 때로는 외로움이 스며드는 순간이기도 합니다. 자녀들은 이미 성장했고 바쁜 세상 속에서 우리는 마치 혼자 남겨진 듯한 기분을 느낄 때가 많습니다. 그런 고요한 순간 많은 어르신들은 소셜미디어나 메시지, 온라인 대화를 통해 외로움을 달래곤 합니다. 하지만 겉보기에는 안전해 보이는 그곳에도 잠시 방심하는 순간 우리를 노리는 사기가 숨어 있습니다. 잠시 상상해 보세요. 믿음과 기대 속에 시작했지만 결국 돈이나 신뢰의 일부를 잃게 되는 그 순간의 마음을요. 아래 이야기는 단순한 경고가 아닙니다. 오히려 우리에게 경각심과 자존감, 그리고 인생 경험의 소중함을 다시 일깨워주는 이야기입니다. 노년이 가르쳐준 하루하루를 소중히 여기는 마음 말입니다. 김할머니는 어느 날 평소처럼 인터넷을 통해 친구들과 소식을 나누고 있었습니다. 그러던 중 쉽게 큰 돈을 벌 수 있다는 메시지를 받았습니다. 처음에는 의심스러웠지만 메시지를 보낸 사람이 친근하게 접근하고 작은 성공 사례들을 보여주자 할머니는 마음이 조금씩 열리기 시작했습니다. 3일 만에 1억 4천만 원을 잃는 사건은 이렇게 시작되었습니다. 처음에는 소액을 보내고 다음에는 조금 더 큰 돈을 보내고 결국에는 평생 모아둔 돈의 대부분을 잃게 되었습니다. 그 순간 할머니는 깊은 후회와 슬픔 속에서 자신을 돌아보았습니다. 하지만 그 경험 속에서 중요한 깨달음을 얻었습니다. 노년은 단순히 시간이 지나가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경험을 통해 배우는 시기입니다. 돈을 잃는 것은 고통스럽지만 그보다 중요한 것은 마음의 교훈입니다. 세상은 언제나 친절하지만 동시에 교묘한 속임수로 가득 차 있다는 사실을 잊지 말아야 한다는 것입니다. 김 할머니는 이후 비슷한 상황에서 다른 어르신들이 피해를 보지 않도록 조심할 것을 주변 친구들에게 이야기하기 시작했습니다. 그리고 스스로도 온라인 안전교육을 받으며 인터넷을 즐기되 항상 경계심을 갖는 법을 배웠습니다. 노년이라고 해서 세상 물정을 모르는 것은 아니에요. 다만 세상이 빠르게 변하기 때문에 조심하지 않으면 누구든 당할 수 있다는 것뿐이에요. 할머니의 말에는 슬픔과 후회뿐만 아니라 경험에서 우러나오는 지혜가 담겨 있었습니다. 노년은 지혜를 나누고 서로를 보호하는 시간이어야 합니다. 김할머니의 이야기는 단순한 경고가 아니라 삶의 한 페이지에서 우리가 얻을 수 있는 가장 소중한 교훈 중 하나입니다. 김할머니는 그 사건 이후 매일 아침 창밖을 바라보며 생각에 잠기곤 했습니다.
떨어지는 낙엽 하나에도 삶의 무상함과 시간의 흐름이 느껴졌습니다. 사람의 마음은 쉽게 흔들리고 특히 외로움과 기대 속에서는 판단력이 흐려질 수 있다는 사실을 깨달았습니다. 삶은 종종 우리에게 시험을 줍니다. 젊었을 때는 실수로부터 금세 회복할 수 있지만 노년에는 작은 방심이 큰 손실로 이어질 수 있습니다. 하지만 손실 속에서도 지혜를 얻는다면 그것은 결코 헛된 경험이 아닙니다. 김할머니는 스스로에게 이렇게 말했습니다. 돈은 다시 벌 수 있지만 마음의 평화와 경험에서 얻는 지혜는 다시 얻기 어렵다. 그녀는 이 깨달음을 주변 사람들과 나누기 시작했습니다. 친구들과 커뮤니티에서 경험을 이야기하며 단순한 경고가 아닌 함께 배우고 서로 지켜주는 지혜를 전했습니다. 이제 김할머니에게 인터넷은 단순한 위험이 아니라 경계와 배움의 도구가 되었습니다. 삶의 마지막 장에서는 실수와 후회조차도 의미가 됩니다. 왜냐하면 그것은 우리가 아직 살아있다는 증거이자 스스로를 돌아보고 세상과 소통하며 마음을 단단히 하는 과정이기 때문입니다. 노년은 더 이상 단순히 시간을 보내는 것이 아니라 경험을 통해 스스로를 이해하고 세상을 이해하는 시간입니다. 김할머니의 이야기는 이렇게 끝나지 않습니다. 그것은 우리 모두에게 묵묵히 속삭입니다. 조심하고 배우고 나누라. 노년은 지혜의 시간이며 그 지혜는 돈으로 살 수 없는 것이다.
김 할머니는 사건 이후 돈을 잃은 것보다 더 깊은 상처를 느꼈습니다. 바로 가족의 부재였습니다. 자녀들은 바쁘다는 이유로 할머니를 자주 찾지 않았고 안부 전화도 간헐적이었습니다. 그럴 때마다 김 할머니는 한숨을 쉬면 세월의 무게와 인간관계의 허망함을 느꼈습니다. 그녀가 하루를 시작하면 창문 너머로 보이는 아파트 단지의 풍경을 먼저 바라보았습니다. 어린아이들이 뛰노는 모습, 청년들이 분주히 출근하는 모습, 때로는 손을 잡고 산책하는 노부부까지. 모두가 서로에게 기대며 살아가는 것 같아 보였지만 김할머니는 자신만 고독 속에 남겨진 듯한 느낌을 받았습니다. 하지만 노년은 단순히 외로움 속에서 무너지는 시간이 아닙니다. 오히려 그 속에서 삶의 본질과 자신의 존재를 돌아보는 시간입니다. 김할머니는 혼자 있는 시간마다 이렇게 생각했습니다. 사람은 결국 스스로를 지켜야 한다. 다른 사람, 심지어 자식도 우리의 마음을 완전히 채워주지 못한다. 외로움은 피할 수 없지만 그것 속에서도 배움과 성숙이 있다.
그녀는 천천히 그러나 확고하게 마음속으로 결심했습니다. 매일 아침 몸을 움직이며 간단한 운동을 하고 차 한 잔을 우려내며 잠시 창밖을 바라보는 일상 속에서도 마음을 다스리는 법을 배웠습니다. 외로움이 찾아올 때면 그저 그것을 부정하지 않고 그대로 느끼며 마음의 파동을 관찰했습니다. 김할머니는 자녀들이 마음을 다해 돌봐주지 않아도 스스로를 돌보는 법을 배웠습니다. 인터넷에서 당한 사기 사건도 가족의 무관심도 모두 삶의 한 부분으로 받아들이기로 했습니다. 중요한 것은 비난이나 원망이 아니라 자신을 지키고 마음의 평화를 찾는 것이었습니다. 그녀는 점점 인터넷 속 사기 사건에 대해 더 깊이 생각했습니다. 왜 나는 이렇게 쉽게 속았을까? 라는 질문이 반복되었지만 그 답을 단순히 타인의 잘못에서 찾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자신의 마음과 기대, 외로움과 믿고 싶은 심리를 이해하려 노력했습니다. 그리고 김할머니는 조용히 결심했습니다. 매일 조금씩 세상을 관찰하고 친구들과 경험을 나누며 자신만의 지혜를 쌓아갈 것이라고. 노년의 삶은 외로움 속에서도 스스로를 돌아보고 세상과 조심스럽게 소통하며 마음의 균형을 찾는 여정이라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그녀는 이제 혼자 있어도 두렵지 않았습니다. 외로움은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자신을 깊이 이해하고 경험에서 나오는 지혜를 단단히 하는 시간임을 알았기 때문입니다. 김 할머니는 하루하루 조금씩 마음의 평화를 배워갔습니다. 어떤 날은 추억 속 사진첩을 꺼내보며 젊었던 시절을 떠올렸고, 어떤 날은 정원 화분에 물을 주며 작은 생명들의 성장을 관찰했습니다. 그 속에서 삶의 흐름을 느끼고 시간의 무게와 함께 자신도 천천히 단단해지고 있음을 깨달았습니다. 김 할머니는 혼자 살아가면서 매일매일의 생활 속에서 작은 깨달음을 쌓아갔습니다. 그리고 스스로에게 세 가지 중요한 교훈을 마음에 새기게 되었습니다. 1. 마음의 평화는 외부가 아닌 내부에서 찾아야 한다. 혼자 있을 때 처음에는 외로움과 불안이 찾아왔습니다. 자녀들이 자주 찾아오지 않고 친구들과도 멀어지는 듯한 느낌 속에서 마음이 흔들리곤 했습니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김할머니는 깨달았습니다. 누군가가 나를 지켜주거나 끊임없이 관심을 보여주길 바라기 전에 내 마음을 스스로 지켜야 한다.
그녀는 매일 아침 차를 마시며 잠시 눈을 감고 호흡에 집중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마음이 조용해지는 순간 외로움조차도 자연스러운 삶의 일부임을 받아들일 수 있었습니다. 마음의 평화는 외부가 아니라 스스로 만들어가는 것이라는 진리를 체득한 것입니다. 2. 작은 일상 속에서 행복과 의미를 찾는다. 혼자라는 사실이 때때로 쓸쓸하게 느껴졌지만 김할머니는 작은 일상에서 삶의 의미를 발견했습니다. 화분에 물을 주고 꽃이 피는 모습을 바라보는 것, 가벼운 산책으로 바람과 햇살을 느끼는 것, 옛 사진첩 속 추억을 되새기는 것. 거창한 일이 없어도 하루하루의 순간 속에서 충분히 살아있음을 느낄 수 있다. 노년의 삶은 속도가 아니라 깊이와 의미를 중요시하는 법을 알려줍니다. 혼자 있어도 이러한 작은 경험 속에서 충분히 충만함을 느낄 수 있다는 것을 배운 것입니다. 3. 외로움은 성숙과 지혜의 기회가 된다. 혼자라는 외로움은 처음에는 고통스럽지만 그것을 피하지 않고 직면할 때 오히려 자신을 더 깊이 이해할 수 있는 기회가 됩니다. 김할머니는 사기 사건 이후에도 외로움 속에서 자신과 대화하고 지난 경험을 돌아보며 세상을 보는 눈을 조금씩 넓혀갔습니다.
외로움이 없으면 나는 내 마음을 제대로 알 수 없었을 것이다. 외로움 속에서 스스로를 돌보고 배움을 얻는 것이 진정한 성숙이다. 그녀는 외로움을 단순한 고통이 아니라 내적 성장과 지혜를 쌓는 시간으로 받아들이게 되었습니다. 김할머니의 이 세 가지 교훈은 단순히 혼자 사는 노인들에게 필요한 생존 지침이 아니라 노년의 삶을 깊이 이해하고 마음의 평화를